거. 일, 오, 십, 십, 오, 일 이런 게 있어요. 이렇게. 사실은 어디서도 보이냐면 길찾기 문제를 할 때 일일이 작전을 할 때도요. 일, 일 더하면 이 나오고 일, 일 펼치고 삼, 삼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죠? 고개를 돌리면 그것도 나오기도 해요. 된 걸로? 근데 얘가 일 학년 때는 어떻게 배웠냐면 밑에 거부터 할까요? 얘는 x 더하기 y의 제곱의 계수를 쓴 거야. 일, 이, 일 이렇게 배웠을 테고, 그 다음에 너는 x 더하기 y의 세제곱의 계수를 쓴 거야. 너는 x 더하기 y의 네제곱의 계수를 쓴 거야. 이렇게 배웠을 거거든요. 근데 이가 얘가 어, x제곱이 있고 엑스와이가 있고 y의 제곱이 이렇게 된다고. 이 차식을 전개하는 거니까 이 차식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지 생각을 해보면 x로만 두 개를 만들거나 x 하나 있으면 y가 하나 붙거나 이 차식이니까 차수의 정의가 문자가 곱해진 개수일 거 아니에요. y로만 두 개가 있거나 이런 거잖아. 그 시당초에 있는 x가 x 더하기 y를 두 번 곱한 거니까요. x가 두 개 있고 y가 두 개 있는 거와 마찬가지예요. 근데 얘는 x가 두 개 있는데 x를 두 개 뽑은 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씨 이 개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. 여기는 x가 두 개 있는데 한 개를 뽑은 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씨 일 개라고 표시할 수 있고요. x가 두 개 있는데 x를 하나도 뽑지 않았죠. 이 씨 영 개라고 표시할 수 있게 돼요. 그 전개를 하다 보면 더하기거든. 더하기인데 여기에 있는 이 씨는 일과 똑같고 너는 이와 똑같고 너는 일과 똑같을 거 아니야. 이렇게. 걔 쓴 게 얘야. 일, 이, 일. 왜요? 왜요? 더 보세요. 자, 세제곱 할게요. 세제곱. x 더하기 y의 세제곱이 있어요. 삼 차식을 구성해야죠. 그리고 x로만 세 개를 붙이거나 x가 두 개 있으면 y가 한 개 붙거나 x가 하나 있으면 y가 두 개 붙거나 y로만 세 개를 구성하거나 이랬을 거라고. 앞에 있는 계수라는 것은 x가 세 개가 있는데 x를 세 개를 다 뽑았다는 얘기잖아요. 여기는 삼 씨 삼 개 이렇게 있을 거고, x가 세 개 있는데 x를 두 개 뽑은 거니까 삼 씨 이 개가 있을 거고, x가 세 개 있는데 x가 한 개를 뽑은 거니까 삼 씨 일 개가 있을 거고, 니네 논술형이 나올 수도 있다. 일 학년 때. 잘 봐요. x가 세 개 있는데 x 하나도 뽑지 않았어요. 이렇게 전개가 플러스로 연결돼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겠구나 이런 느낌은 들었다고. 계산해보면 삼 씨 삼이라는 것이 일이죠.
네.
얘는 삼이고 얘도 삼이고 얘는 일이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일, 삼, 삼, 일을 쓴 게 얘라고요. 그게 얘라고요. 또 y 기준으로 해도 마찬가지인 것이 y가 세 개가 있는데 y를 하나도 뽑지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삼 씨 제로라고 쓸 수도 있고요. y가 세 개가 있는데 y를 한 개 뽑았어요. 너라고 쓸 수 있고요. y가 세 개 있는데 y를 두 개 뽑았단 말이야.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y가 세 개가 있는데 y만 세 개를 뽑았대요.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개념상으로도 그렇고 실제 그렇잖아. 너랑 너랑 같고 너랑 너랑 같고 너랑 너랑 같고 너랑 너랑 같을 거 아니겠어요. 걔를 쓴 게 얘예요.
그건 됐어요? 그러면 얘를 어떻게 분석할 거냐면 파스칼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하셨대. 이 씨 제로, 이 씨의 일, 이 씨의 이라 쓰고 여기는 삼 씨의 제로, 전개식 계수하면 돼. 삼 씨의 일, 삼 씨의 이, 삼 씨의 삼 이라고 쓰고 밑에까지 쭉 쓸게요. 사 씨 제로, 사 씨 일, 사 씨 이, 사 씨 삼. 요거를 숫자를 펼쳐갖고 만든 것이 니네가 일 학년 때 봤던 그 파스칼의 삼각형이거든. 오 씨 제로, 오 씨의 일, 오 씨의 이. 이거 쓸 거 좀 있다. 내가 어디까지 갈지 몰라. 여기까지 지금 왔죠. 그러면 이 파스칼 삼각형을 보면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상황은 이런 게 있어요. 지금 당연한 게 이하고 일을 더하면 삼 되는 거잖아. 요렇게 삼 되는 거잖아. 걔를 수식으로 써보면 이 씨의 일이랑 이 씨의 이를 합해봤더니 걔가 삼 씨의 이가 된다는 사실이야. 그렇죠? 당연합니다. 또 이쪽 볼까요? 여기를 보면 사 씨 일이랑 사 씨 이랑 합하잖아. 그럼 오 씨 이가 되거든? 그럼 걔도 써봐요. 사 씨의 일이랑 그 다음에 사 씨의 이랑 합해봤대. 그랬더니 오 씨 이가 된대. 이렇게. 그럼 뭔가 규칙성이 있는 것 같아. 여기서도 좀 잘 봐야 돼. 집중해야 돼. 얘가 같고 하나 차이지? 뭐라고? 같고 하나 차이. 다시 뭐라고? 같고 하나 차이. 같고 하나 차이가 되면 얘는 차수 결정하는 건 마찬가지야. 이 차식의 계수고요. 얘는 삼 차, 사 차식의 계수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차수를 하나 높이고 큰 거를 쓰세요. 이렇게. 또 같고 하나 차이가 있죠? 차수를 하나 높이고 큰 거를 쓰세요. 이거 할 수 있겠어요? 큰 거를 쓰세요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겠구나. 예를 들어서 문제를 막 풀다가 십일 씨 육이랑 십일 씨 칠 이걸 이제 합해보라는 거예요. 뭐 그럴 수 있잖아, 문제에서. 실컷 해봤더니. 그러면 얘가 같고 하나 차이지? 같고 하나 차이. 차수를 하나 올리고 뭘 써라? 큰 걸 써라. 이렇게 하라는 얘기고요. 십이 칠이라는 얘기는 십이의 씨 오를 계산한 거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계산이 효율적이겠구나를 알 수 있어요. 할 수 있겠어요? 그래. 그 얘기를 여기다 써드릴게. 첫 번째 알 수 있는 사실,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엔씨알, 엔씨알 더하기 일 이런 게 있단다. 문자화 했을 뿐이야. 같고 하나 차이가 있대요. 그러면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세요. 이렇게. 공식을 외우라는 얘기 아니야. 외우라는 얘기 아니고 저 규칙에 의해서 저런 걸 발견했으니 걔를 일반화해서 써보자 그 뜻입니다. 됐죠? 그 다음 이제 두 번째, 하키스틱이라는 것이 있어요. 하키스틱을 하기 전에 좀 쉬운 예를 들어볼게. 이 씨 이, 삼 씨 이, 사 씨, 오 씨, 백 씨 정도 계산해 봅시다. 이제 계산하라는 거예요. 숫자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일일이 계산을 하다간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이거 안 되겠구나. 근데 여기 앞에를 봤더니 이 씨 일이잖아요. 일이라는 것은 이 씨 이도 좋고 삼 씨 삼도 좋고 사 씨 사도 좋고 오 씨 오도 좋아요. 다 마찬가지잖아요. 일이잖아요. 일이니까 얘를 바꾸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바꿨다? 바꾸게 되면 너랑 나랑 합하지 않니? 그러면 같고 하나 차이. 이렇게 되죠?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더하는 순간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기로 마음을 먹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두 번째까지 합한 놈이 이거라는 사실을 지금 알고, 또 얘랑 얘랑 합해보지 않니? 그러면 마찬가지잖아. 같고 하나 차이. 그러면 여기까지 합한 것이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자, 삼을 써야 되겠구나. 그 사실을 알아요. 그 얘기는 뭐냐면 두 번째 것까지 합한 것은 키우고 키워야겠구나. 세 번째끼리 합한 것도 세 번째까지 합한 것도 키우고 키우면 되겠구나. 이 뜻인 거잖아. 그 규칙성에 의해서 맨 마지막까지 합한 것은, 여기까지 합한 것은요, 키우고 키우고잖아. 백일 씨 삼이라고 쓰면 되겠구나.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. 할 수 있겠어요? 이걸 왜 하키스틱이라고 부르냐면요. 그러니까 결국은 저거예요. 일 번 가지고 한 거예요. 그냥 일 번 가지고. 아, 저게 파스칼 삼각형이 있는데 거기에 성질을 봤더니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구나. 뭐 그걸 가지고 한 겁니다만, 얘가 어 이런 식이에요. 여기 한번 볼까요? 이 씨 제로, 삼 씨의 일, 사 씨의 이, 요렇게 한번 더 해볼게요. 요렇게 요렇게 한번 더 해볼게요. 이제 씁니다. 여기다가 이 씨의 제로, 삼 씨의 일, 사 씨의 이 이렇게 더했다는 거예요. 이 준식은 이 씨의 제로라는 것은 물론 그냥 계산해도 돼. 몇 개 지금 없기 때문에 일일이 계산하면 되는데, 이 씨의 제로라는 것은 이 씨의 이랑 똑같고 삼 씨의 일은 삼 씨의 이랑 같을 것이고 사 씨의 이는 그냥 똑같이 쓸게요. 사 씨의 이라고 쓸 수 있는 거잖아. 이렇게 됐죠? 그러면 이 씨, 삼 씨가 보이면 여기 있는 것도 일이니까 너를 살짝 바꿔. 삼 씨의 삼으로 바꿔. 이렇게. 그러면 같고 하나 차이, 여기까지 합한 것은 사 씨 큰 거 쓰자. 사라고, 어, 어, 삼이라고 쓰면 되겠구나. 이 뜻이고요. 그 다음에 두 개 합한 게 얘니까 여기까지 합한 것은 이 두 개를 더하면 되겠구나. 그러면 같고 하나 차이니까 차수를 하나 올리고 큰 거를 쓰자. 이 뜻이거든요. 됐죠? 너의 결과가 오 씨 삼이라는 거야. 근데 오 씨 삼은 오 씨랑 또 똑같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소리다. 여기에서부터 세 개 연달아 합한 요 새끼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어요. 그래서 이걸 하키스틱이라고 불러요.
되는 거예요? 그럼 마찬가지로 보자. 숫자로 한번 볼래요? 일, 삼, 육 합하잖아? 일, 삼, 육 합하면 십 나와야 되는 거지? 십이 여기 있거든요? 그러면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되는구나. 그것도 알아요. 이렇게. 할 수 있겠어요? 이걸 하키스틱이라고 부르고요. 이 하키스틱의 출발점은 일단 일에서부터 출발해요. 일부터. 왼쪽에 있는 빨간색보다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이 보기 편해. 이 씨, 삼 씨, 사 씨잖아. 그러니까 이런 거야. 이 씨, 삼 씨, 사 씨는요 오른쪽이 같아. 따라해봐. 오른쪽이 같다. 다시 오른쪽이 같다. 오른쪽이 같은데 맨 앞에 일부터 출발하잖아요. 이 값이 일이잖아. 값이 일. 일부터 출발하게 되면요, 이렇게 이렇게 연달아 지금 커졌잖아. 결과가 이거야. 키우고 키우고. 할 수 있겠어요? 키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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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우고. 됐죠? 키우고 키우고. 그러면 얘는 좀 센 애들은 이렇게 푼다고. 쭉 봤단 말이야. 전부 다 이잖아. 오른쪽이. 전부 다 이로 통일되어 있잖아. 통일되어 있는데 앞에 게 값이 일이니까 일에서부터 출발을 하고 왼쪽엔 차례로 커졌죠. 이, 삼, 사, 오 쭉 하나씩 커진 다음에 백까지 커진 거잖아. 하키스틱 성질 때문에 키우고 키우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바로. 할 수 있겠어요? 그래. 그렇게 됩니다. 그 정도는 이제 기억합시다. 물론 하키스틱 가르쳐드려도 금방 까먹을 거예요. 까먹을 거고, 그럴 때는 이거를 연상하시고, 어, 이게 가장 중요해. 이, 이런 거 칠 씨 삼이랑 칠 씨 사를 더하라. 이렇게. 이걸 간, 단순히 계산하자는 거예요. 같고 하나 차이가 되는 거니까 하나 키우고 큰 거를 쓰자. 이렇게 계산을 하세요. 이렇게. 이해된 거죠? 이렇게. 그렇게 있습니다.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불러. 계산 과정 안에 아마 그런 게 보였을 수 있습니다. 아마 육십삼 번에서 튀어나왔을 겁니다. 육십삼 번에서.